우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이 니베아 크림 사용해본다고 약속을 했잖아요. 한번 이거 와서 바꾸면 안 되는데 너무 잘하는 짓인지 모르겠네. 약간 뭐 톤업되는 효과도 있는 건가? 선크림은 무조건 밀리지 않는 선크림이 좋은 것 같아요. 메이크업까지 다 해본 다음에 살짝 이렇게 쭉 밀면 너무 소생이 중간에 있는 그런, 이거는 사람처럼 이렇게 솔직히 뭐 비비크림과 파운데이션의 중간 같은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이게 빼주고 이렇게 어린 여성분들은 이 눈 밑에 마스카라를 잘해주면 인형처럼 너무 예쁘더라고요. 데일리 메이크업 끝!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혼자 여행 왔는데 <laughs> 정말 주시라이프 때문에 혼자 온 것 같지가 않네요. 누구하고 함께 있는 이 기분 너무 좋습니다. 저는 이제 간단하게 메이크업을 하려고 하는데 별거 없어요. <laughs> 별거 없는데 많은 분들이 셀프 메이크업, 데일리 메이크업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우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그 니베아 크림, 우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저 친구가 계속 문자 와요. 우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이 니베아 크림 사용해본다고 약속을 했잖아요. 오늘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. 그리고 굉장히 흥미로웠던 게 어떤 영국의 기자가 이 라메르 제품과 니베아 크림을 비교한 기사를 낸 적이 있어요. 그 기자분께서 그 라메르 크림과 니베아 제품의 성분을 비교해봤는데 상당히 비슷했다고 해요. 그래서 그 두 제품을 한 4주가량 사용을 해보고 양쪽을 사용해보고 비교한 그 기사를 낸 적이 있는데요. 기사 의외로 수분 보존력과 주름 개선의 효과가 니베아가 근소하게 높았다고 해요. <laughs> 과연 이게 말이 되나? 보니까 제가 찾아보니까 거의 가격 차이가 한 50배 정도 차이가 나요. 근데 어떻게 이렇게 근소하게나마 더 높을 수가 있을까? 저도 놀랍더라고요. 그래서 당장 니베아 크림을 주문했어요. 그래서 오늘 배송이 올 건데 저도 한번 사용을 해보고 여러분들께 나중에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솔직히 냄새는 너무 좋아요. 약간 베이비 파우더 향이 나서 너무 좋은데 이거 몸에도 발라야겠다. 몸에도 바르고 얼굴에도 뭐 나진 않겠죠? 갑자기 이런데 와서 이걸 바꾸면 안 되는데 이게 잘하는 짓인지 모르겠는데 얼굴에도 이렇게 발라주고. 너무 많나? 사실 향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향은 좀 약간 뭔가 어려지는 느낌? 어렸을 때로 돌아가는 그런 기분?
생각보다 굉장히 리치한 느낌이라서 좀 보습력도 있는 것 같고, 요즘 학생분들도 이거 많이 쓰시나? 저는 진짜 너무 학생이었던 시절이 옛날 옛적이라서 잘 기억이 안 나요. 근데 니베아 약간 뭐 톤업되는 효과도 있는 것 같죠, 살짝. 를 발랐고요. 그리고 선크림을 발라야 되나 이제? 선크림. 선크림은 무조건 밀리지 않는 선크림이 좋은 것 같아요. 발랐는데 막 나중에 이렇게 뭐 베이스 메이크업까지 다 해본 다음에 그냥 살짝 이렇게 <laughs> 쭉 밀리면 그건 너무 곤란하잖아요. 그래서 선크림을 발라줄게요. 선크림을 발랐습니다. 선크림을 바르고, 사실 평소에는 어떻게 하냐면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이 페리페라 커버 천재를 얼굴에, 니베아 때문인지 <laughs> 얼굴이 되게 굉장히 보습력이 좋은 것 같네요. 이거를 저 다 발랐죠? 크림, 선크림 이렇게 다크 있는 부분에 이렇게 꼭 찍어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약간 그 뭐죠? 뭐 소수민족 마을에 <laughs> 있는 그런 사람처럼 이렇게 됐는데, 요렇게 다크 부분, T존, 그리고 팔자주름, 그리고 아래 부분을 이 스펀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톡톡톡톡 두들겨줘요. 생각보다 발랐을 때 이렇게 뭐 경계가 생기거나 좀 부자연스러운 부분이 잘 없죠. 보시면 여기 컨실러 하면 약간 좀 두껍고 매트한 느낌인데, 이거는 솔직히 뭐 비비크림과 파운데이션의 중간 같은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, 저는 자연스럽게 그 얼굴 톤을 좀 맞춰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얼굴 전체 좀 펴발라요. 그리고 생각보다 이 덜어 쓰는 타입이 아니라 이렇게 돼 있어서 그냥 간편하게 바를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 베이스 끝났습니다. 베이스 끝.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좀 야외 활동을 많이 할 거라서요. 야외 활동을 많이 할 때는 기미 조심해야 되죠. 그래서 이 부분. 여기 경계가 좀 생기긴 했다. 이 부분? 네, 조금만 더 발라줄게요.
그리고 여기. 끝냈습니다. 베이스 메이크업 끝. 파우더라도 갖고 올 걸 그랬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파우더는 잘 안 해요. 파우더를 하면 좀 얼굴이 좀 이렇게 하얗게 뜨고 매트한 느낌이 너무너무 싫더라고요. 그래서 전 파우더를 잘 안 하고요. 그리고 여기 제가 두 번째로 얘기했던 이 틴트를 발라볼게요. 틴트를 조금만 발라요. 이게 생각보다 너무 진해요. 진하게 바르면. 바른 다음에 그냥 새끼손가락을 펴줘요. 이렇게 자연스럽죠. 너무 많이 바르시면 안 돼요. 그래서 생각보다 굉장히 오래 써요. 저 이거 1년 넘게 쓴 것 같아요. 그리고 정말 저한테 제일 중요한 뷰러. 저는 아이라인을 거의 안 그리기 때문에 뷰러로 이렇게 이렇게 올려줘. 짠! 올라갔죠? 이렇게 하고, 그리고 원래 속눈썹도 잘 안 그리는데 근데 저는 이 바비 브라운 펜슬을 상당히 오래 쓴 것 같아요. 포커스가 맞진 않지만 이게 바비 브라운입니다. 바비 브라운이에요. 바비 브라운 펜슬을 처음에는 이렇게 눈썹 결을 살짝 정리해줘요. 앞에를 좀 올려주고, 그리고 이쪽도 앞에 결을 살짝 이렇게 살려주고 뒤에는 이렇게 잘 빗어줘요. 그리고 나서 여기 이렇게 펜슬 타입으로 돼서 이렇게 쭉 이렇게 다 썼다. <laughs> 보이시죠? 이거를 눈썹 결을 한 올 한 올 살려서 이렇게 살살살살 그려줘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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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려주는데 저는 살짝 거울을 보고 한번 해볼게요. 솔직히 저는 지금 너무 눈썹이 염색도 안 하고 진한 상태라서 안 그렸는데 그린 다음에도 한 번 더 이렇게 속눈썹을 앞에를 빗어서 좀 뭉친 부분들을 잘 펴주고 전체적으로 이렇게.
해줘요. 그리고 보면은 눈썹을 그릴 때 이 앞부분에 살짝 채워주는 게 좀 인상이 좀 진하고 또렷해 보이는 느낌이 있죠. 저는 그렇게 채워줬고요. 그리고 한번 라인을 한번 그려볼까요? 라인을 사실 제가 라인을 잘 못 그려요. 지금 라인을 그릴지 말지 되게 고민이 되는데 라인을 한번 그려볼게요. 라이너는 솔직히 라이너를 잘 못 그리기 때문에 제가 라이너를 그냥 아무거나 사서 이거는 제가 그렇게 좋다고 추천은 못 해드리겠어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이 끝부분에 살짝만, 나 안 그릴래 라인을. 그래서 이렇게 라인을 그린 듯 안 그린 듯 안 그리는 게 낫겠죠? 이렇게 그릴 바에는 안 그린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 키스미 마스카라를 한번 해볼게요. 사실 마스카라를 안 하는데 오늘 한번 제가 해보고 마스카라가 정말 골프까지 쳤는데 번지는지 안 번지는지 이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솔직히 제 나이 때는 모르겠는데 어린 여성분들은 이 눈 밑에 마스카라를 잘 해주면 인형처럼 너무 예쁘더라고요. 눈 밑에도 거의 차이가 안 나죠? 저는 그냥 마스카라는 요 위에만 살짝 살짝. 진짜 마스카라 너무 싫어. 마스카라 너무 싫어요, 저는. 그래도 혹시 보여드리기 위해서 마스카라를 했어요. 번지는지 안 번지는지만 이따가 한번 확인을 해보고, 제가 솔직히 마스카라를 되게 소량을 바르긴 했는데 어떤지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저는 이제 짐을 싸고 친구를 만나러 나가도록 할게요. 어머, 너무 <laughs> 메이크업이 너무 간단하죠? 네, 데일리 메이크업 끝! 너무 간단하네.
네.